오늘 아침은 다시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. 최저기온이 곳곳에서 영하 오 도 안팎까지 떨어졌는데요. 특히 구례와 해남은 영하 구 도 안팎 가리키고 있습니다. 출근길에는 따뜻한 옷으로 챙겨 입으셔야겠습니다. 아침 추위는 내일까지 이어지겠고요. 주말까지 낮 동안에는 평년 기온을 약 이 도가량 웃도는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. 맑은 날이 이어지면서 대기는 점차 메말라가고 있습니다. 여수와 순천, 광양 이렇게 세 개 지역은 일주일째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. 그 밖의 지역도 건조주의보까지는 내려지지 않았지만 건조한 곳들이 많아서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지역별 기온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아침 기온 나주와 담양 영하 팔 도로 어제보다 이에서 최대 칠 도가량 낮은 기온 보이고 있습니다. 한낮 기온은 여수와 고흥 구 도, 순천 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목포의 낮 최고기온 오 도, 영암 칠 도, 강진 팔 도로 비교적 포근하겠고요. 신안을 비롯한 그 외 도서 지역은 육 도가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겠습니다. 당분간 구름이 다소 많은 날씨 보이다가 화요일 오전에는 눈이 조금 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